안녕하세요. 코인하는 카루입니다. <laughs> 지금 좀 새벽에 좀 영상을 찍을까 말까 찍을까 말까 하다 영상을 찍게 되는데, 지금 이게 지금 빗썸의 GMT 차트고, 이게 하이브 빗썸의 차트예요. 둘 다 입출금 이슈 때문에 가두리 양식으로 올린 건데, 하이브 같은 경우는 하드포크로 11일에 이게 풀린다고 알려져 있어요. 근데 존마탱은 정확히 언제 풀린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올랐어요. 네, 그러면 똑같이 바이낸스도 일정 부분 좀 뭐 예를 들어 한 10% 20%라도 올라주면은 이게 그 희망이 있는데, 지금 이게 지금 바이낸스 존마탱인데 상승 흐름을 보이곤 있어요. 근데 막 그렇게까지 막 오른 상태는 아니잖아요. 아, 하이브 같은 경우도 하이브도 여기는 그러니까 그나마 여기는 뭐 20% 올라서 하이브는 뭐 11일까지 더 갈 수도 있어요. 11일 날 그 하드포크 전에 꼬라 박히겠지만 뭐 더 갈 수도 지금 상황에서는 하이브가 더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를 매매하지 말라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. 왜냐면 변동성에서 놀아 가장 잘 가는 거 변동성이 있는 거에서 놀아야 되는 게 맞으니까요. 근데 존마탱 빗썸 경우에 여기서 한 대충 900원 잡고 4배, 4배, 4.5배 정도 갔는데, 그리고 뭐 하이브도 여기서 6, 700원에서 여기 잡으니까 한 2점 몇 배 갔어요. 근데 전 여러분들이 뭐 이런 거 매매하는 거 솔직히 말리지는 않아요. 왜냐면은 빗썸에서 매매하는 건 좀 말리는데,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거 지금 하이브 300억 거래대금 이렇게 다 따져봤자 스테픈 574억 이렇고 이런데 뭐 업비트로 가보면 46% 해서 5천억, 하이브 3천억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좀 여러분들이 뭐 이 애초에 그냥 맨 처음부터 여기 막 이렇게 차트가 막 흐르고 있을 때, 아니면 오를 기미가 이렇게 보일 때, 뭐 여기서 산 게 아니라면 솔직히 저는 빗썸보다는 업비트를 좀 추천해요. 더 뭐 빗썸이 더 많이 올랐으니까 빗썸에서 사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, 이거 매도 안 이게 내가 뭐 1억 어치만 산다 그러더라도 매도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물량 보면은 막 200, 막 뭐 248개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. 여기서 어떻게 1억을 던져요? 그러니까 할 거면 업비트에서 하시고, 뭐 이런 가두리를 뭐 예상할 수는 없겠지만 이게 오를 때 따라 붙는다고 해서 산다고 하면은 그래도 업비트에서 하세요. 가장 좀 추천하는 건 이런 가두리 좀 있을 때 매매를 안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, 웬만하면은 하지 마세요, 그냥. 일단 뭐 오늘은 그냥 재밌는 소식으로 연락을, 연락? 연락은 아니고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, 오늘 제가 할 말은 이게 다인 것 같아요. 웬만하면 가두리 하지 말고 하더라도 대금이 좀 붙은 데서 해라 라고 좀 말을 하고 싶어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